자, SN이 ARN제곱 플러스 B 꼴이면 A 더하기 B가 0인 걸 확인해. 0이 되면 뭐가 된다? 등비수열이 된단 말이야. 얘는 지금 뭐고? SN이 2R이 아니고 2 곱하기 2의 N제곱 빼기 2니까 A 더하기 B는 0 맞지?
네.
그럼 무슨 수열이다?
음,
등비수열의 합이다. 아, 여기 등비수열의 말이 있나 없나? 없지만 등비수열의 합이다 라고 푸는 거야. 이게 아는 거야. 무슨 수열인지 아는 거. 수열 해봤자 몇 개 배웠노?
두 개.
두 개밖에 안 배웠잖아.
네.
등차 등비. 근데 봤는데 이게 누구의 합인지 알면은 풀이가 좀 쉬워지고, 만약에 모르면은 어떻게 가야 되노?
힘들게 가요.
아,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SN에서 SN- 뺏는 게 AN이다 이렇게 가야지. 됐지? 근데 우리는 뭐다? 무슨 수열인지 안다 모른다?
음.
안? 누가 모른다 하노 지금 요 문제는 안다고. 공비가 얼마라고? 2라고. 와우. 초항 얼마인데 1 넣으면 되지 뭐. S1이랑 A1이랑 다 같던노? 그렇지. 1 넣으면 얼마고? 이제 초항은 2, 공비가 2. 아, 2의 n제곱이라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이구나. 이렇게 된 거지. 돼요?
공비도 저거예요.
오케이. 예?
공비 저거랑 똑같아요.
공비 여기 2.
그러니까 합공비랑 그냥 공비랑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합에 저기 곱.
합공비가 이거 합에 적혀있는 그게 공비라고.
아, 그래요?
나는 뭐고? AR분의 AR 몇 제곱이고? 8제곱이지?
네.
약분해버리면 뭐야? R 몇 제곱?
7,
공비가 2라 했지?
128.